이거 괜찮아 보인다. 이거 괜찮아 보이죠? 이거 약간 오른쪽으로 갈까요, 여러분? 너무 가운데 같죠? 이거 괜찮네요. 이거 괜찮네요. 오른쪽. 아, 야, 이거 좋아 보이네요. 야, 배 위에서, 야, 배 위에서 인생 한번, 아, 인생, 어? 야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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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좋아 보이죠? 응? 응? 아, 피곤하다, 씨발. 아, 피곤합니다, 여러분. 아, 여기 왜 이렇게 계속 잔바리로 시끄럽냐, 씨. 여기. 응? 아주, 씨. 아, 나, 이것도. 아무튼, 배경을 좀 바꾸고 하니까, 확실히 좀 편해졌죠? 여러분들. 이게, 뭐야, 배경이 딱, 아, 배경이 참 멋있습니다. 어? 배경이 멋있어. 배경이 멋있어. 배경이 멋있긴 하다. 어? 배경이 멋있어. 응. 그러니까 이거를